전체 집합에 대해서, 그러니까 요 안에서만 생각하는 거야. 전체 집합은 x가 전체 집합의 원소일 때 다음 중 참인 명제를 고르래. 모든 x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하는지 이제 이 부등식을 한번 풀어볼게. 넘어가면 6이고 3보다 작아. 하나도 빠짐없이 다 3보다 작지. 그러니까 이 명제는 참이 되는 거야. 어떤 x에 대해서 이것이 성립한다. 우리 절대값 했었어. 이거 공식이었어. 2보다 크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서 벌어지는 거. 또는 x는 2보다 크다. 그러면 어떤 거 한 개라도 요 안에 들어가는 거 있어? 없어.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 없지. 2보다 큰 거 없지. 어떤은 한 개라도 성립해야 참인데 얘는 한 개도 성립 안 해. 공집합이면 거짓이라 그랬어. 거짓이야. 그리고 어떤 x에 대해서 이거 한 개라도 성립하면 돼. 근데 저 부등식을 2차 부등식을 풀 거야. 2, 1에서 마이너스 여기다가 0보다 크다 그러면 벌어져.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고 x는 2보다 커. 근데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한 개라도 들어갔지. 어떤이니까 한 개라도 들어가면 참이야. 절대값 x가 x가 나와야 된다는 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얘는 같은 부호란 얘기야. 그러니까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절대값이 그냥 나왔다는 건 0보다 크거나 같아. 근데 모든이라는 말 때문에 틀렸어. 음수도 있잖아. 다 0보다 크거나 같은 건 아니야. 그래서 얘는 틀린 게 돼. 답은 기역하고 디귿.